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사히 하루카라고 합니다. 어, 어, 저는 한국 드라마가 좋아서 어, 한국어를 공부, 공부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아, 그 시간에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
これ見て。どうしよう。いや、日本語で、あ、日本語でタラ先生が全体的に、
<laughs>
いいよ。恥ずかしいね。부끄러워 죽겠대.
やばい。
떨리나 죽겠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, 제 이름은?
제 이름은 신지 아야카입니다. <laughs> 네.
부끄러워 죽겠어 지금.
저 아이치 출신입니다.
아이치 출신. 韓国に来た。
韓国、ん
韓国、韓国にどうしてここ来た？
えー、韓国に初めて来て、ちょっと待って、泣きそう。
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한국이 완전 처음이야. 어, 한국 처음이야.
<laughs>
緊張せんでいいよ。緊張せんでいいよ、いいよ、帰って。かわいいね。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어, 이시다 마히로라고 합니다. 지금은 도쿄에 살고 있어서 대학교는 도쿄에 있어요. 어, 저, 저는 케이팝을 엄청 좋아해요. 잘 부탁드려요.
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구문신라고입니다. 대만에서 왔습니다.
대만 학생이야.
지금은 일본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중국어랑 일본어랑 영어를 할 수 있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대단한 친구예요. <laughs> 아자아자頑張ろう.
안녕하세요. 저는 오시타 사치카라고 합니다. 저는 일본 나이로 열아홉 살이에요. 그리고 레드벨벳이 좋아해요. 잘 지내주세요.
친구는 고베 대학이라고 고베에 있는 국립대학인데 어, 굉장히 좋은 대학이에요. 사타상 一緒に来ていいよ。どうぞ一緒に出ていいぞ。先どうぞ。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유카라고 합니다. 지금은 도쿄에 살고 있고, 어, 지금 대학 사 학년이고 치, 도쿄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잘 부탁드립니다.
나카자와 씨는 한국어 진짜 잘하죠. 어, 그 사 학년이고 이미 동경에 있는 한국 회사에 취업이 결정됐어요. 동경에 있는 한국 회사에. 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시바타 무크입니다. 대학 삼, 삼 학년, 삼 학년 스물한 살이에요. 어, K-pop, 음?
K-팝.
K-팝가 좋, K-팝을 좋아해요.
K-팝을
잘 부탁해요.
K-팝을 次、二人とも一緒に出て。先にやる？
안녕하세요. 저,
マイク
저는 타마키 아유미입니다. 대학교 삼 학년 스물한 살이에요. 드라마를 좋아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이토 니코라고 합니다.
사이토 니코, 니코짱.
니코.
응, 사이토 니코짱.
저는 케이팝을 좋아하고 지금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 일본 친구들 보니까 어때요? 어. <laughs>